상욱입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영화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보시고서 마음에 움직임이 있으시다면 주변에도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최예빈입니다. 네, 추운 월요일 저녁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가 오늘 그리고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좀 좋은 생각거리를 던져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허들에서 아빠 역을 맡은 배우 김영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12월 연말에 바쁜 연말에 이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허들은 보호자에 관한 이야기이고 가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영화 보시고 가슴속에 울리는 무언가가 있다면 집에 가시는 길에 부모님께 갑자기 안부 전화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소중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정 역할을 맡은 배우 권희송입니다. 다른 것보다 이 영화가 정말 소중하고 많은 생각과 의미들을 담아서 만든 영화이고, 그리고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꼭 관객 여러분들이 좀 영화를 보시고 많이 여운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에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저녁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박 감독 역을 맡은 이중옥입니다. 네, 여기 극장이 작아서 만석처럼 보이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저녁 추운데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이 고민을 할 수 있고 함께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내 얘기일 수도 있고 주변에 가까운 사람의 얘기일 수도 있으니 한번 같이 그걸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영화 보시고 꼭 나가실 때 허들.